여러분 안녕하세요. 생각남 이티에프입니다. 간밤에 미국의 증시는 지옥과 천당을 오가면서 정말 변동성이 큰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우리 투자자들의 심리 또한 함께 크게 요동을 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시장의 주요 흐름들에 대해서 한번 관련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간밤에 마무리가 됐던 미국 증시의 주요 지수들은 엄청난 변동성을 보이면서 지옥과 천국을 오갔는데요. 결국에는 놀랄만한 반등을 보이면서 다행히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따라서 현지 시간으로 이 일 다우지수는 영 점 이육 퍼센트가 상승을 했고요. S&P500 지수도 영 점 오칠 퍼센트가 상승한 모습이고, 그리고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역시 가장 큰 폭인 일 점 육삼 퍼센트가 급등을 하면서 이렇게 미국을 대표하는 삼 대 지수는 다행히 오월의 첫 시작을 상승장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따라서 현재 시장의 공포지수로 불리고 있는 변동성 지수 또한 간밤에 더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수치는 전일 종가보다는 조금 더 내려온 모습이고요. 하지만 현재 수치는 여전히 삼십을 넘어서 위로 올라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굉장히 불안정한 투자자들의 투자 심리를 엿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선 대표적인 우량한 기술주 기업들의 흐름을 살펴보면 아무래도 나스닥 시장이 좋았다는 것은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우량한 기업들의 주가의 흐름 역시 좋게 흘러갔을 가능성이 매우 크죠. 역시 모든 기업들이 상승장을 가져갔고요. 특히 테슬라와 메타, 엔비디아, 넷플릭스, 그리고 중국 기업인 바이두와 알리바바까지도 좋은 흐름을 가져간 모습을 보였습니다. 시간의 장에서는 정규장의 흐름을 뒤집을 만한 큰 변화는 없었고요. 따라서 오늘 국내장에서 관련된 두 가지 이티에프들은 좋은 흐름을 가져갈 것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투자자들이 역시나 많이 투자를 하고 있는 대표적인 투자 분야들은 간밤에는 역시 모두가 좋은 흐름을 가져갔는데요. 최근 또다시 많이 하락을 했던 반도체 테마의 이티에프들이 좋은 상승장을 가져갔고요. 그리고 시간의 장에서는 혼잡한 움직임들이 나타나기는 했지만 역시 시장의 흐름을 뒤집을 만한 큰 변화는 없습니다. 따라서 오늘 국내장에서는 관련된 이티에프들은 모두 좋은 흐름을 가져갈 것 같고요. 글로벌 이차전지 ETF 또한 정규장에서 오십 퍼센트는 중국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중국이 하락만 하지 않는다면 마찬가지로 좋은 흐름을 가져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 차 산업과 관련해서 기대가 되고 있는 대표적인 기술주 산업 분야의 이티에프들은 역시 정규장에서는 대부분 좋은 흐름을 가져갔고요. 그리고 시간의 장에서는 역시 혼잡한 흐름을 보이고는 있지만 국내 이티에프와 관련 있는 종목들은 둘 다 좋은 흐름을 가져갈 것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S&P500 지수를 살펴보면 다행히 시장이 예측을 하고 있는 사 이천백 선의 하단의 지지선을 발판 삼아서 더 내려가지는 않고 다시 올라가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이 지지선과 저항선을 사이에 두고서 주가가 흘러간다면 투자자들에게는 가장 좋은 흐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의 흐름이 정말 중요하게 작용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스닥 백 지수의 경우에는 아쉽게도 지지선을 무너뜨리고 조금 더 아래로 내려갔는데요. 역시 다시 올라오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주에 지지선 위로 다시 올라올 수가 있을지 역시나 중요한 시점에 있고요. 만약에 이 지지선이 무너져서 더 아래로 내려간다면 그 다음 지지선까지 내려가서 다시 하단의 지지선을 형성할 가능성 또한 염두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간밤에 좋은 흐름을 가져갔던 주요 해외 이티에프로는 우선 천연가스 이티에프인 GAZ 이티에프가 있는데요. 육 퍼센트가량 상승을 했고요. 올해만 백 퍼센트가 넘게 상승한 이티에프입니다. 투자자들은 현재 생산량 동결과 수요 증가를 주시하면서 움직이고 있다고 하고요. 높은 변동성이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투자에 주의도 필요한 시점입니다. 그리고 금리 이티에프도 간밤에 좋았었는데요. 간밤에 국채 수익률은 우상향 곡선을 그리면서 삼 퍼센트가 넘게 상승을 했고요. 바로 이번 에프오엠씨의 회의를 앞두고 오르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에 크게 하락한 이티에프를 살펴보면 우선 브라질 이티에프가 크게 하락을 했는데요. 에프오엠씨의 회의를 앞두고 달러가 강세를 보이니까 브라질의 통화인 헤알은 약세를 보이면서 부담으로 작용을 했고요. 경제활동까지 둔화가 됐다는 지표가 나오자 투자자들의 심리가 나빠졌다는 분석입니다. 마지막으로 부동산 이티에프인 리츠 이티에프도 많이 하락을 했는데요. 오늘은 장 열한 개 섹터 가운데서 부동산 섹터가 가장 크게 하락을 했습니다. 해당 종목들은 전부 우하향했고요. 그 중에서 FRI ETF 역시 마이너스 이 점 칠 퍼센트가량 빠진 상태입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시장은 지난 사월에 필요 이상으로 과매도가 되면서 내려갔다며 지금을 아주 좋은 기회라고 보는 기사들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렇게 하루하루 즐거워하고 슬퍼하고 하면서 투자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보이는 커브에 있는 수익이나 손실들은 한참 나중에 가서는 의미가 없어질 정도로 작은 흐름에 불과하고요. 우리는 좋은 자산에 대해서 우상향을 믿고 오래 가져가는 것뿐이죠. 좋은 자산은 계속해서 우상향을 하면서 성장할 것이기 때문에 지금의 수익과 손실에 너무 집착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저 누가 더 많은 수량을 모아 나갈 수가 있는지에 대한 스스로와의 인내심의 싸움일 뿐이고요. 물론 시장의 바닥에서 살 수만 있다면 더 좋긴 하겠지만 누구도 시장의 저점과 고점을 맞출 순 없습니다. 항상 이야기하지만 그건 워렌 버핏도 못하는 거고요. 할 수 있거나 그게 쉽다면 누구나 쉽게 돈을 벌었겠죠. 따라서 자신의 기준대로 마이너스 십 퍼센트 빠질 때 얼만큼 매수를 하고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빠질 때도 얼만큼 매수를 하는 등 자신의 기준에 맞게 꾸준히 수량만 모아나가면 됩니다.
그럼 이번에 준비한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남은 하루의 시간도 좋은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준비한 내용들이 여러분들과 함께 투자하는 데 있어서 많은 참고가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영상이 되길 바라고 있고요. 심리적으로도 그리고 좋은 정보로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